안녕하세요. 많이는 못 먹어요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약을 타러 병원에 가야 돼요. 신랑 약이랑 제가 먹을 약이랑 타러 갔다가 언니 만나서 장도 좀 보고 수다 좀 떨고, 그게 스트레스 푸는 방법이니까 수다 떠는 게 오늘 하루 일과는 그럴 것 같습니다. 이따 아무튼 볼일 보고 집에 와서 오면서 저기 내려서 운동할 수도 있고 버스 타고 내려서 이따가 또 동영상 찍어서 올릴게요. 안녕하세요. 나 많이는 못 먹어요입니다. <laughs> 아침에 약 병원 가서 저 옛날 살던 데 동네 가서 신랑 약이랑 제 약이랑 처방받아갖고 타갖고 오고, 언니 만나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수다 좀 떨고 필요한 것 장 좀 봐갖고 이제 그러고 집에 와가지고 운동을 하러 나가야 되는데, 제가 <laughs> 운동하는 게 되게 걱정이 많이 됐나 봐요. 자다가 꿈에서도 제가 운동을 하더라고요. 운동한다고 이렇게 턱이 높은 데로 올라간다고 다리를 들었다가 굴러 떨어졌어요, 침대에서. 근데 딱 운 좋게 머리가 이렇게 박은 게 아니라 두 무릎으로 그냥 쾅 하고 넘어졌거든요. 그래서 제 무릎이 지금 양쪽이 다 이래요. 파스 붙이고 <laughs> 멍이 들어갖고 아파가지고 제 몸무게 실어갖고 운동하면 안 될 것 같아갖고 그냥 집에서 이거 다리 이거 해주고 있어요. 저 스스로 이제 열심히 한다고 했으니까 뭐라도 해야죠. 가만히 놀고 먹고 예전처럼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부지런히 움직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 갈 때도 예전 같으면 택시 타고 다닐 텐데 요즘에는 이제 버스 타고 다니고, 예. <laughs> 열심히 나름 이제 먹는 것도 예전 같으면 커피도 뭐 카라멜 마키아토 <laughs> 보나마나 그거 마실 텐데 그냥 오늘은 아메리카노 한 잔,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마시고 왔어요. 오늘 먹은 거는 아침에 바나나 큰 거 하나 먹고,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는 거 아시죠? 바나나도 당이 많고 열량이 높아가지고 그래서 하나 먹고 점심은 뭐 먹으려다가 제가 뭐 먹으면 또 잘 못 걸어요. 그래서 그냥 그 한 잔으로 만족하고 이제 좀 이따가 이제 저녁을 좀 먹어야죠. 이 운동기구도 옛날에 하다가 안 해갖고 창고에 이렇게 싸놨다가 꺼냈어요. <laughs> 꺼냈는데 아휴, 너무 이제 오래 안 하다 보니까 막 뭐가 떨어져갖고 비닐로 씌워놨어요, 제가. 그래서 비닐 소리가 막 날 거예요, 아마. 무릎이 아파가지고 좀 쉬어야겠어요. 무릎이 너무 아프네. 멍이 파랗게 들었더라고요. 보니까 양쪽이 다. 다행히 머리로 쾅 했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그래도 양쪽 무릎으로 쾅 하고 떨어졌으니까 그나마. 지금 이 소리 제가 운동하는 소리예요. <laughs> 아휴, 이것도 좀 했다고 벌써 다리가 나 미치겠다. <laughs> 제가 초초초초초 고도 비만이었거든요. 그랬다가 SBS 나가서 위밴드 수술하고 살을 좀 뺐다가 이제 또 깨가 나더라고요. 그래서 요요가 왔어요. 요요가 왔는데 한 요요 오면서부터 또 다리에 세균 감염이 돼가지고 염증이 심하게 와가지고 거의 움직이지 않고 병원 갈 때만 택시 타고 엄마랑 같이 갔다 오고 침대에 누워서 화장실 갈 때만 살짝 갔다 오고 이제 누워서 생활하다시피 했었거든요. 그러니까 맨날 밥 먹고 약 먹고 누워만 있으니 요요가 더 빨리 왔죠.
그렇게 살다가 내가 과연 뭘 잘할 수 있을까를 이제 생각을 해봤어요. 그랬더니 먹방? 나도 먹방 잘할 수 있어. 다른 사람처럼 많이 먹을 수 있어. 해보자. 그래서 이제 얼굴 처음에 제 거 먹방 보시면 이렇게 지금처럼 화면이 이래요. 이래가지고 그냥 음식을 입에다 놓고 오물오물 씹는 것만 나와요. 제 몸 보여주는 것도 창피했고, 그러면서 또 먹방을 한다고 또 유튜브는 올리면서 처음엔 이제 그렇게 시작했어요. 그러다가 그 채널A 닥터지바고 작가님이 3년 전에도 촬영하자고 전화가 왔었는데 제가 안 한다고 했었거든요. 그랬다가 제가 유튜브 올린 영상을 또 우연히 보셨대요. 보시고 너무 반가워가지고 출연 섭외가 왔더라고요. 유해세균 대해서 촬영 좀 했으면 한다고. 그리고 저 유튜브 하는 것도 좀 촬영 좀 했으면 한다고 그래갖고 촬영했는데 하면서도 제 몸이 다 나가는 거잖아요. 전 나 보여주기 싫어서 얼굴만 이렇게 찍었었는데, 그래서 아이, 그래 이왕 하는 거 다 오픈하자. 그래가지고 찍게 됐어요. 찍어서 이제 22일 날 밤 8시 20분에 나온대요. 잠깐. 많이는 안 나오는데 창피해요. 그것도 또 저는 이게 할 줄도 모르잖아요. 아줌마가 유튜브. 그래서 그냥 삼각대 하나 놓고 음식 뭐 원푸드 만약에 먹을 때는 무릎에다 올려놓고 먹고 뭐 그런 식으로 했었거든요. 간에 수공 완전히 할 줄 몰라가지고 그랬는데 이제 그런 장면까지 그냥 다 찍어 가셨는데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자막도 넣을 줄 몰랐어요. 저 편집 같은 것도 할 줄 몰라요 아직은. 근데 이제 조금씩 조금씩 배워나가고 있어요. 맛 표현도 조금씩 하려고 하고 자막도 넣고 말도 하고. 제가 다이어트를 제 인생에서 아마 이게 마지막일 것 같아요. 도전이 결심하게 된 계기가 20대 때는 살 빼서 이뻐져서 좋은데 취직하고 잘난 남자 만나서 결혼하고 싶어서 다이어트 했다면, 제가 그 몇 년 전에 했을 때는 살 빼서 애기 낳고 싶어서 애기 갖고 싶어서 했던 거고, 이제는 그냥 제 몸이 건강해져서 길 걸을 때 다른 사람들이 쳐다보고 이렇게 손가락질 안 하고 그냥 평범하게 사람들 틈에 끼어서 그냥 살 수 있는 정도만, 남이 뒤돌아보고 이렇게 힐끔힐끔 안 보고 그렇게 건강하게 살고 싶어서. 그래서 제 생애에서 아마 이게 진짜 마지막 도전일 거예요. 그래서 포기 안 하려고 열심히 하려고 결심도 하고 기도도 하고 그러는데 <laughs> 힘내서 열심히 해야죠.
앞으로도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부탁드려요. 오늘도 안녕.